혹시 역사상 가장 지독한 저주를 받은 남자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그의 별명은요, 사탄의 하수인, 저주받은 무신론자, 악마였습니다. 세상은 그를 이렇게나 미워했는데 어떻게 후대의 한 위대한 철학자는 그를 가장 고결하고 가장 사랑스럽다고 평할 수 있었을까요? 한 사람을 두고 어떻게 이렇게 극단적인 평가가 나올 수 있는지, 이 엄청난 모순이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세상이 악마라고 불렀던 남자, 동료 철학자는 가장 사랑스럽다고 칭송했던 남자. 과연 진짜 스피노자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그의 가치관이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는 유명한 유산 상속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게요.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이복 여동생이 소송을 걸어온 거예요. 오빠는 이단자니까 유산을 한 푼도 줄 수 없다. 이렇게요. 하지만 스피노자 워낙 똑똑했거든요. 법정에서 아주 논리적으로 반박해서 완벽하게 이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스피노자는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하는 행동을 하죠. 여동생에게 이렇게 말하면서 딱 좋은 침대 하나만 남기고 전 재산을 그냥 줘버립니다. 내가 법적으로 옳다는 걸 증명했으면 됐어. 돈은 네가 다 가져. 와, 그에게 중요했던 건 돈이 아니었던 거예요. 오직 정의와 진실 그 자체였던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증거로 넘어가 볼까요? 스피노자는 신은 저 하늘에 있는 어떤 존재가 아니라 바로 이 자연 그 자체다 라고 주장했거든요. 이 말에 격분한 한 광신도가 그를 칼로 찌르려고 덤벼들었습니다. 정말 다행히 칼날이 두꺼운 외투만 찢고 몸에는 닿지 않았죠. 자, 여러분이 만약 이런 일을 당했다면 어땠을까요? 당연히 무섭고 화나고 복수하고 싶었겠죠? 보통은요. 하지만 스피노자의 반응은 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는 자신을 죽이려던 사람을 미워하기는커녕 오히려 이해하려고 했어요. 저 사람은 잘 몰라서 두려워서 그랬을 뿐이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 부분이 정말 대단한데요. 그는 그 찢어진 외투를 죽을 때까지 버리지 않고 계속 입고 다녔다고 해요. 왜 그랬을까요? 그 외투는 그에게 일종의 거울이었던 겁니다. 인간이 무지하고 감정에 휩쓸리면 얼마나 위험해질 수 있는지를 스스로에게 계속 상기시키는 그런 교훈의 도구로 삼은 거죠. 자, 이번에는 세속적인 성공과 지적인 자유, 이 둘 사이에서 그가 어떤 선택을 했는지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그의 명성이 퍼지면서 당시 유럽 최고의 대학이었던 하이델베르크 대학에서 정말 파격적인 제안이 와요. 교수직을 줄 테니 와라. 돈과 명예는 우리가 다 보장하겠다. 평생 가난하게 렌즈를 깎으며 겨우 생계를 유지하던 그에게는 이건 뭐 인생 역전의 기회였죠. 그런데 딱 한 가지 조건이 붙습니다. 기존의 종교나 권위를 비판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스피노자의 선택은 어땠을까요? 아주 단호했습니다. 거절했어요. 그는 자유를 선택한 겁니다. 화려한 교수 자리 대신 유리가루 때문에 폐가 망가져가는 그 좁은 다락방에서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끝까지 밀고 나가는 길을 택한 거죠. 자, 이제 스피노자라는 미스터리한 인물에 대한 결론을 내려볼 시간인 것 같네요. 그렇게 렌즈를 깎으며 너무 많은 유리가루를 마셨던 탓일까요? 그는 결국 마흔네 살이라는 너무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 남은 재산이라고는 낡은 책 몇 권과 렌즈 깎는 기계 하나가 전부였다고 합니다. 세상은 그를 악마라고 저주했지만 그의 마음은 놀랍도록 평온했습니다. 그 비결이 뭘까요? 바로 세상을 보는 관점의 차이였습니다.
스피노자는 자신을 향한 미움이나 증오조차도 뭐랄까 그냥 일어날 수밖에 없는 자연현상의 일부로 이해했던 거예요. 그의 삶은 그가 남긴 이 유명한 문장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모든 고귀한 것은 힘들 뿐만 아니라 드물다.
자신을 혐오하는 세상까지도 이해하려고 했던 철학자 스피노자. 어쩌면 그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진짜 기적이라는 건 물 위를 걷는 그런 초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바로 이 혼란스러운 땅 위에서 어떤 고통 속에서도 자기 마음의 평화를 지켜내는 바로 그 태도, 그 자체가 아니었을까요?